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많은 농토를 지닌 양반과 겨우 논 한마지기를 갖고 있는 백정이 살고 있었다. 양반은 고관대작의 후손이었으나 어려서부터 글공부에 관심을 두지 않았으며 부모조차도 물려줄 넉넉한 재산이 있으니 굳이 벼슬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고 아들이 글공부를 하지 않는 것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시간은 흘렀고 어느덧 많은 재산을 물려받은 양반은 마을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거의 모든 땅이 자신의 소유니 양반 행세로 솟구친 어깨와 머리가 내려오질 않았다. 어느 날 자신의 땅을 둘러보던 양반은 자기 논에 이웃한 아래 논에서 풀을 뽑고 있는 백정의 땀 흘린 얼굴을 보니 심사가 뒤틀리기 시작했다. 비록 재물을 모아 논을 가지고 있었으나 백정은 당시에는 사람으로도 여기지 않을 정도로 신분이 낮은 천민이었으니 그런 한미한 자가 자신의 논과 이웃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고약한 성미의 양반의 부하를 끓게 했다. 뻘겋게 달아오른 얼굴을 하고 양반은 땀으로 범벅이 된 백정을 향해 소리를 내지르며 말했다. 이런 불쌍 놈을 보았나. 양반이 지나가는데 어찌 너같이 천한 놈이 고개 숙여 인사를 안 하는 게냐. 백정 주제에 언감생심 논주인 행세를 하니 세상이 어찌 될란지. 양반은 말로만 혼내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수틀리면 옆에 하인들을 시켜 몽둥이 찜질을 하기 일쑤였다. 그러니 백정은 항상 고약한 성미에 윗논 양반이 두려웠고 신분이 미천한 자신의 신세가 처량할 뿐이었다. 기실 양반은 천한 백정의 논이 이웃한 것만으로도 불쾌해 백정의 논을 어떻게 하면 자기 것으로 만들까 하고 호시탐탐 노리는 중이었다. 이 사정을 알기에 백정은 항상 불안했으나 그나마 돌아가신 부모님께서 어렵게 마련하여 물려주신 유일한 재산이기에 날마다 논에 나와 애지중지하며 물길을 살폈다. 그러던 어느 날 날이 가물기 시작하더니 위에 있는 봇물이 가늘어지기 시작하자 양반이 자기 논의 물꼬를 단단히 막아 아랫논으로 물을 내려보내지 않았다. 자연히 백정의 아랫논은 물을 받지 못해 논바닥이 거북이 등처럼 갈라지기 시작하고 물고기며 올챙이들이 논바닥에서 펄떡이며 죽어가고 있었다. 이를 본 백정은 자기 속이 타들어가는 듯 애가 달았고 윗논에서 물을 내려주지 않으니 하늘만 쳐다볼 뿐이었다. 하지만 하늘이 무심하게도 비를 내려줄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저마다 노랗게 물들어 비틀어지기 시작하였다. 백정의 속은 더욱 타들어갔고 수시로 논에 나가 보았지만 양반에게 가서 사정할 엄두는 나지 않았다. 그래서 성질 고약한 양반이 두렵기도 했지만 타들어가는 벼를 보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백정은 두 눈을 딱 감고 작은 호미로 물꼬를 살살 건드려 물이 조금은 흐르게 해보았다. 그래도 쫄쫄거리며 물이 조금이라도 흐르니 마음이 조금은 흡족했으나 이내 두려운 마음이 들어 들키기라도 한 듯이 물꼬를 허겁지겁 단단히 막았다. 그 후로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여전히 비가 내리지 않자 걱정되는 마음에 백정은 속절없이 논두렁을 왔다 갔다 하다가 물이 넘실대는 양반의 윗논을 보자 갑자기 부아가 치밀었다. 그날따라 양반이 낮잠을 자는지 보이지 않자 백정은 마을 쪽을 연신 살피더니 눈을 질끈 감고 윗논의 논둑을 두세 차례 삽질하여 물을 내려보내었다. 백정은 아랫논을 잠시 해갈하는 정도만 하고 윗논의 논둑을 원래대로 해놓을 요량이었으나 자기 논에 물이 들어가는 것을 보니 흐뭇한 마음에 물길을 중단하기 어려웠고 잠시 시름이 잦아드니 이내 긴장이 풀려 잠이 들고 말았다. 백정은 단잠에 빠져 마당에 잔뜩 쌓인 노젓가리를 보다가 그만 잠이 깨었다. 백정이 눈을 뜨자 눈앞에는 물이 일렁이는 자신의 눈이 보였고 꿈인가 싶어 눈을 비볐으나 꿈이 아니었다. 백정은 상황을 깨닫고 윗눈을 바라보았으며 논바닥이 드러나 올챙이며 미꾸라지가 논바닥 위에서 꿈틀거리고 있었다. 백정은 윗눈의 논둑을 서둘러 다시 메웠지만 아랫눈으로 흘러내려간 물을 어찌할 수 없었고 물이 다시 채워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에 윗눈에 드러난 논바닥을 가릴 재간이 없었다. 백정은 양반이 어찌 나올지를 알았기에 그만 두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백정은 힘없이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집에 들어섰고 이를 본 아내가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남편에게 묻자 백정이 자초지종을 얘기했다. 어허, 일을 그리 벌였으니 그 양반 성미에 나는 치도곤을 면하지 못할 것이오. 차라리 내 스스로 목숨을 끊어 험한 꼴일랑 보지 않겠소. 나 떠난 후에 자식들이나 잘 키우시구려. 굵은 눈물을 뚝뚝 흘리는 남편을 보자 아내 역시 눈물을 흘리었다. 이렇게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갑자기 아내가 고개를 들어 눈물을 훔치고 눈빛을 반짝이며 말했다. 서방님, 저에게 묘책이 있으니 그만 눈물을 거두시고 제가 하는 말대로 따라하셔요. 이번 위기를 넘길 뿐만 아니라 양반의 콧대를 꺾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 말을 듣고 백정은 아내에게 귀를 갖다 대었으며 아내는 한참 동안 남편에게 속삭였다. 아내의 말을 다 들은 백정은 무릎을 탁 치며 웃기까지 하였다. 여보, 당신의 묘책이 참으로 그럴듯하구려. 당신의 묘책을 듣고 제갈량도 뺨 맞은 듯 저승에서 울겠소구려. 서방님, 어서 혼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운목에 누우세요. 양반네 논둑을 터놓고 죄책감을 못 이겨 서방님이 스스로를 해하였다고 소문을 내겠어요. 남편이 운목에 호디불을 뒤집어 쓰고 눕자 아내는 방문을 열고 마당에 내려와 온 동네가 떠내려가도록 울부짖으며 통곡했다. 마을 사람들은 순식간에 백정네로 몰려들었고 아내는 남편이 양반 논에 논둑을 터놓고 두려운 마음에 그만 스스로를 해하였다고 능청스럽게 흐느끼며 얘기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어찌 그깟 일로 세상을 등졌을까 하고 혀를 차며 고약한 양반을 욕했다. 한편 느지막이 논에 나온 양반은 자신의 논에 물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아랫논에 물이 일렁이는 것을 보자 이놈의 백정놈이 하고 이를 갈며 백정집으로 달려갔다. 양반이 백정집에 다다르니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있자 양반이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 자초지종을 듣고 말했다. 그놈 잘 죽었다. 잘 죽었어. 어찌 양반의 눈에서 물을 빼고 살아남기를 바라겠는가. 그리하지 않았으면 내 손에 잡혀 살아남지 못했을 걸세.
이리 악담을 퍼붓고 발길을 돌리자 마을 사람들은 양반 등 뒤에서 손가락질을 했다. 양반의 고약함을 알기에 마을 사람들은 세상을 떠난 백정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 사흘째가 되자 상여가 나가는 것을 보려고 구름같이 몰려들었다. 상여꾼들이 관을 내가려고 방에 들어오자 갑자기 관이 들썩이며 쿵쿵 하고 여러 차례 소리가 들렸다. 상여꾼들이 놀라며 그 자리에서 주춤거리며 서 있자 백정의 아내가 소리를 지르며 말했다. 아이고, 아이고, 서방님이 살아있나 보아요. 어서 관뚜껑을 열어주셔요. 상여꾼들이 관뚜껑을 열자 백정이 벌떡 일어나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주변 사람들에게 들리도록 말했다.
아니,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것이지? 당신들은 리시오?
이 말을 듣고 아내가 남편이 살아났다고 호들갑스럽게 외치며 남편을 덥석 껴안았다.
여보, 내가 정말 죽었었단 말이오? 그럼 내가 꾼 꿈이 꿈이 아니고 저승에 다녀온 것이란 말인가?
아니, 그럼 그 사이에 저승에 다녀오셨단 말씀이요?
그렇소. 우리 부모님과 형님, 그리고 윗동네 선달님의 양친과 몇 해 전에 돌아가신 선달님네 마나님까지 뵙고 왔다오.
아내가 능청스럽게 백정의 말에 맞장구를 치자 백정이 아내를 재촉하며 이어 말했다.
여보, 이럴 것이 아니라 어서 선달님을 이리 모셔오시오. 선달님의 부모님과 마나님께서 선달님께 전해달라고 내게 하신 말씀이 있다오.
마을 사람들은 이 상황을 지켜보며 탄성을 이어갔고 백정과 아내의 주고받는 말을 빠짐없이 들었다. 백정의 아내가 양반에게 달려가서 남편의 말을 전하자 양반은 저승에서 전할 말이 있다라는 말에 황당했지만 자초지종을 들은 후에는 궁금증에 이끌려 백정에게 달려왔다.
어찌 죽었다는 사람이 살아온 것이더냐? 대체 어떤 말을 전하려는 것이냐? 음.
양반은 궁금증을 억누르며 짐짓 태연한 척하며 물었다.
선달님, 제가 저승에 가니 염라대왕께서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왔냐고 하시길래 자초지종을 말씀드렸더니 저를 내쫓으시면서 양반의 논에서 물댄 것으로는 저승에 올 만한 것이 아니라고 꾸중을 하셨습니다.
이를 듣고 양반이 머쓱하게 있자 백정이 말을 이었다.
염라대왕께 이렇게 이승으로 가면 성미 고약한 양반이 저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읍소했습니다요. 그랬더니 염라대왕께서 그 양반이 허튼 수작을 하면 저승으로 불러들인다며 저승사자 두 명을 딸려보냈습니다요. 저승에서는 분명히 보였는데 이승에 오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문밖 근처에서 머무는 것 같습니다요.
이 말을 듣고 양반은 허튼 소리를 한다면서 한편으로는 겁먹은 눈초리로 문 쪽을 바라보았다. 백정은 양반의 눈치를 살피며 말을 이어갔다.
그래서 혹시 하는 마음에 염라대왕께 이리 온 김에 돌아가신 아버지, 형님과 이웃분들이나 보고 갈 수 있기를 청했습니다요. 다행히 염라대왕께서 청을 받아주시어 돌아가신 부모님과 형님뿐만 아니라 선달님의 양친과 몇 해 전에 돌아가신 작은 마님까지 뵙고 왔습니다요.
양반이 깜짝 놀라 돌아가신 부모님과 자기 아내가 어찌 지내는지 묻자 백정이 그분들이 양반에게 전해달라는 말이 있다고 하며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선달님, 전해달라는 말씀이 거북스러울 수도 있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씀드리기가 염려됩니다요.
양반은 짜증스럽기도 했지만 궁금함이 앞서 주변 사람들을 모두 돌아가도록 이르고 백정과 단둘이 방에 남았다. 이어서 양반이 화낼 것을 백정이 우려하자 양반은 절대 화내지 않겠다고 약속했고 백정이 말을 이어갔다.
저승에서 글쎄 제 아버지와 선달님의 모친이신 큰 안방마님께서 부부로 지내셨고 금술이 좋기로 소문이 났습니다요. 어허, 어찌 천한 네 아비와 양반인 내 어머니가 부부가 되었다는 것이냐. 허튼 소리 말거라.
그것이 저도 이상해서 다시 물었습죠. 저승에서는 이승하고 반대라 양반이 천민이 되고 천민이 양반이 된다고 합니다요. 제 아비는 저승에서 산 양반이 되었고 큰 안방마님은 천하리 천한 천민이 되었다고 합니다요. 서로의 신분은 맞지 않지만 한마을에서 산 정리를 생각해서 천민이 된 큰 안방마님을 아내로 받아주셨다고 합니다요.
양반은 기가 막혔지만 궁금증에 자신의 어머니께서 어떻게 지내는지 다시 묻자 백정이 답했다.
당연히 양반과 혼인하셨으니 양반 대접받으며 잘 지내시는데 어쩐 일인지 고운 비단치마를 뒤집어 입으셨기에 그 연유를 물었습죠. 그랬더니 자식 하나를 싹이 노랗게 버릇없이 키운 죄로 그리 한다는 것입니다요. 아니, 어머니께서 벌써 아이를 낳으셨다는 게냐? 아닙니다요, 선달님. 이승에서 낳은 아이를 말한 것입니다요. 이승? 이승 어디에서 그런 자식을 낳으셨다는 게냐?
이에 백정이 양반을 지그시 바라보며 말했다.
선달님께서 외동아드님이 아니십니까요?
이 말을 듣고 양반이 이를 앙다물며 자신의 아내가 어찌 지내는지 물었다.
아, 글쎄, 작은 안방마님께서는 제 형님하고 부부가 되었고 그분들 역시 저승에서 금슬이 좋기로 소문이 났습니다요.
아니, 무엇이 어째? 그 추하기로 소문나고 성질머리마저 고약해서 남의 집살이하며 장가도 못 간 그놈 말이더냐.
예, 그렇습니다요. 추한 몰골에 저승에서는 양반이랍시고 성질 부리며 아내로 맞은 작은 안방마님을 함부로 대하는데 작은 안방마님은 그것을 싫은 내색 한번 안 하시고 다 받아주시고 떡두꺼비 같은 아들 둘을 낳으셨다고 합니다요.
양반이 황당해하면서 혹시 작은 안방마님이 자기에게 전한 말은 없는지 묻자 작은 안방마님이 이승의 고약한 남편 놈보다는 백배는 낫다고 말했다며 백정이 전했다.
이 말을 듣고 양반은 발을 동동 구르고 가슴을 치며 분해하였지만 꾹 참고 돌아가신 아버지에 관해 물었다.
아, 저 선달님의 아버님은 저희 아버지 댁 머슴으로 계시는데 이름을 개똥이라 합니다요. 멋이 어째? 개똥이? 이리 선달님께서 상심하시는데 전해달라는 말씀은 있지만 더는 말씀드리지 못하겠습니다요. 예서 멈추겠습니다요.
이 말을 듣고 양반은 분한 마음을 다스리며 절대 화내지 않겠다고 재차 다짐하면서 백정을 재촉했다.
예, 그럼 큰 안방마님 말씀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요. 큰 안방마님께서 선달님께서 개과천선해서 성질을 잘 다스려 마음을 바로 가지시라고 하십니다요. 그래야 치마를 뒤집어 쓰는 것을 면해 떳떳하게 지낼 수 있으시다고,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화를 면하기 어렵다고 하십니다요.
양반은 이 말을 듣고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며 계속 말하도록 백정에게 눈짓을 했다.
선달님의 선친께서는 걸음짐을 지고 가시다가 저를 보시고 제발 되도 않는 양반 행세를 그치고 조신하게 살라고 하십니다요. 그리해야 저승에서 그나마 청것이 되더라도 고생을 덜하게 된다고 하십니다요. 혹시 못된 행실을 고치지 못하게 되면 제가 딱이라도 올려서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만 제가 어찌 그렇게까지야 하겠습니까요?
양반은 이 말을 듣고 길길이 날뛰었으나 백정과의 약속을 상기하고 화를 참으며 더 전할 얘기가 없는지 묻자 백정이 답했다.
선친께서 이런 말씀을 선달님께만 전할 것이 아니라 문중 사람들에게도 빠짐없이 전해달라고 하십니다요. 아니, 무엇이라? 아니, 아니 된다. 그런 얘기를 문중 사람들이 알면 내 꼴이 어찌 되겠느냐? 아니 될 말이다. 저 역시 선달님의 체면을 생각하면 차마 그리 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혹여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가 화를 입을까 염려됩니다요.
양반은 전하면 안 된다고 말리고 백정은 화를 입을 것이 두렵다고 울부짖기를 여러 차례 하다가 양반이 결심한 듯 사정했다.
여보시게, 내 자네 처지를 이해하네. 윗논 단마지기를 자네에게 줄 테니 어떠하신가? 아, 그것이 그리해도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선달님의 사정도 있고 하니 어쩔 수 없습지요. 그리 하겠습니다요.
백정의 말을 듣고 양반은 한편으로는 한숨을 내쉬며 안도하였고 다른 한편으로는 가까스로 분을 삭이며 백정의 집을 나섰다. 며칠 뒤 양반은 백정에게 윗논 단마지기 논문서를 넘겼고 더는 백정을 업신여기지 못했다. 양반은 처음에는 분을 삭이기 힘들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긴가민가하며 혹여 백정에게 속은 것은 아닌지 의심도 되었다. 하지만 이를 계기로 찬찬히 자신의 지나온 날들을 되새겨보게 되었으며 차츰 자신의 행실을 바꾸기 시작했다. 백정 부부는 양반에게 받은 논 덕분에 여유롭게 살게 되었으며 양반을 속인 이야기는 백정 부부만의 평생 비밀로 남겨두었고 양반을 속인 부분에 대해서는 미안한 마음을 지닌 채 양반에게는 예를 갖추어 대했고 그리고 양반과도 좋은 사이가 되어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